안녕하세요. 택이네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십에서 오십오 레벨 가이드 영상입니다. 오십 레벨이 되면 새로운 미션이 열리는데 화면과 같이 영혼의 생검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퀘템은 강철갈퀴 후 호트킹을 잡고 난 후 위에 보이는 상자를 클릭 후 획득. 두 번째 퀘템은 암흑의 포에타 충 나오는 곳에서 언덕으로 올라가 상자 획득. 세 번째 퀘템은 아드마 성체 맞고 영주 란마르크. 암포와 성체는 파티로 진행하셔야 돼서 회팟을 따로 모집해서 가는 걸 추천드려요. 오십 미션 및 겔크 미션까지 전부 완료하면 오십삼에서 오십사 정도가 되는데 부족한 경험치는 이제 반복회를 하셔야 돼요. 반복회는 두 종류가 있는데 어비스 삼 층, 쌍다스 반복회 오 회 이렇게 있습니다. 쌍다스란 버려진 오다스 신전과 오다스 신전 지하 두 곳을 말합니다. 반복회는 지하도시 감시초소에 있는 오르디즈를 만나서 받으시면 돼요. 저는 복귀하고 쌍다스가 기억이 잘 안 나서 복귀 유저나 뉴비분들을 위해서 대략 던전 설명을 해드릴게요. 반복회 내용은 일. 버려진 오다스 아누라티, 이. 오다스 신전지하 드빌카림 처치입니다. 아누라티 방으로 가기 위해서 열쇠를 먹어야 돼요. 중간중간 잡아야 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 각 방에 수문장이 있는데 각 수문장을 잡아야 아누라티 방에 갈 수 있는 열쇠 주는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일치의 방 일 렘 보스를 잡아야 대회당 열쇠를 획득할 수 있어요. 대회당의 방캐 보스인 아누라티가 있습니다. 일 렘 말리카 발라는 소환술사로 대지의 정령을 소환합니다. 정령이 발이 느려서 보스만 끌고 밖에서 잡습니다. 일 렘은 주의할 점이 딱 한 개 있습니다. 붕괴라는 스킬이 데미지가 커서 기둥 사이로 피해서 잡습니다. 대지의 정령이 뒤늦게 와도 무시하고 보스만 잡습니다. 아누라티 방 중앙의 몹들은 싹 다 정리해줍니다.
치유는 촛불대에 올라가서 근거리 쫄에게 어글 튀는 걸 사전에 방지합니다. 점프 연타로 기둥으로 올라가줘요. 탱커는 치유 일사거리 안에서 어그를 잡고 탱킹합니다. 격수들은 쫄 나오면 법사만 잡아주면 끝.
이제 오다스 신전 지하로 후다닥 뛰어서 갑니다. 포탈을 이용해서 맹독의 동굴로 바로 이동 후 드빌카린 작업실까지 바로 뛰어서 갑니다. 맹독의 동굴 직행하는 포탈을 타기 위해선 수르카나 결정체가 필요합니다. 겔크 잡화 상인한테 구매.
활강으로 벽치기에서 초기화시키면 살 수 있는데 전 실패해서 그냥 죽고 일어나서 다시 했어요. 이제 막렘 드빌 카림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구석으로 데려가서 벽을 등지고 탱킹, 격수들은 오르막길에서 딜링. 딱히 어려운 패턴은 없으며 힐을 채워주는 쫄이 오십 퍼센트에 나오는데 그건 무시하고 딜하시면 돼요.
보스피 이십 퍼센트 정도의 용암의 정령들이 나오는데 이건 딜량이 좀 늦으면 쫄을 잡고 빠르면 무시하고 닥딜. 드빌 카린까지 잡으면 반복회가 완입니다. 반복회와 미션을 완료해서 오십오 렙을 달성하셨다면 이제 가야 할 던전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주관적인 생각이므로 플레이 성향에 따라서 가는 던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추가로 예전과 다른 요새전 시간표와 보상 목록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